애가 십구 개월 첫째세요?
어 첫째, 둘째 함께해요.
뭔 소리지?
<laughs> 쌍둥이, 쌍둥이.
쌍둥이?
네.
헐, 힘드시겠다. 잠깐 뺄게요.
어.
어 내가 내가 튕겨나갔어.
아, 나 씨.
아이고.
아, 나이스. 화이팅.
얘 옥테인 하나 남은 것 같은데?
채우시고.
뒤로, 뒤로, 뒤로. 뒤로 나가.
아, 뒤에, 아, 아, 저, 근데 쟤도 끝이다.
목님 궁이 나 맞고 튕겨나갔어. <laughs>
아.
<laughs>
나이스합니다. <laughs> 아니 그를 두 명이나 지나갔는데 우리 팀이 맞네.
예. 근데 튕겨 나간 덕분에 상대편 그거 안 맞지 않았어요? 아니에요?
아니요.
<laughs>
<laughs> 아니요. 단호하네요.
<laughs> 아 그 라라 뭐 라라
그렇다고 해주세요. 그렇다고 해주세요.
<laughs>
다운시킬 수 있었는데 튕기면서 눈 부시고
예.
아니요.
아무것도 못했어.
<laughs>
<laughs> 근데 나 나를 맞고서는 그대로 또 공이 굴러왔으면 좋았는데 그냥 튕겨나가네요.
튕겨 나가더라고요. 그 있잖아요.
그러니깐요.
매드매기로 낙사시키는 거 있잖아요. 우리 팀 밀어 가지고.
그게 어쩔 땐 튕기고 어쩔 땐 안 튕겨. 왜 그런 거예요?
그 뭐 거리가 있는 것 같던데.
모르겠어. 어떨 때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약간 점프한 느낌만 나고 어쩔 때는 거의 떨어져 내려오고.
네, 맞아요. 그 완전 어, 맞아요.
아 그거 앉아 있을 때 그래요.
앉아있을 때.
아.
네. 앉은 키 누르면은 밀리는 게 더 확 밀려 가지고 그 폭 맞을 때도 앉아 있으면은 더 멀리 날아가잖아요.
<clears throat> 앉아 아.
죄송한데 확실한 정보 맞죠?
네. <laughs> <laughs>
<laughs> 왠지 못 믿었지 왜.
던져 봐야겠네.
<laughs>
나 내가 그렇게 못 미더운 사람이었나? <laughs>
아닙니다.
연습해야 되겠네.
쌍둥이나 궁금한 게 남자예요, 여자예요?
둘 다 여자예요.
아, 여자. 여자 몇 개월이라고요?
칠 개월이요.
이제 조금씩 말하겠네요.
아 근데 처음부터 아니야를 배워 가지고.
아니야.
<laughs>
아.
<laughs>
아 다 아니래요. 미쳐버릴 것 같아.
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. 쌍둥이들 머리도 좋고 이쁜 애 이쁘고 그런 거.
네. 아, 그래요? 제가 쌍둥이인데 전 그렇지 못하거든요. <laughs>
아이 그 남자는 예외죠.
남자니에요.
<laughs>
<laughs> 젠장.
<laughs>
아, 근데 쌍둥이, 저도 쌍둥이 낳고 싶었는데
아 세상에.
부럽다.
<laughs> 근데 원래 쌍둥이 유전자 있으면 한 한 세대 넘어가잖아요. 아 한 턴 넘어간다던데.
네, 맞아요.
바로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. 예.
그니까요.
일란성이에요?
이란성이요.
오! 이란성이에요?
네.
헐.
그러면은 별로 안 닮았을라나?
근데 좀 닮았어요.
어. 어.
다들 일란성인 줄 알더라고요. 네 네 저는 딱 보면 틀린데 사람들은 쌍둥이라 그러면 "어 너무 닮았다."
어. 예.
<laughs> <laughs>
<laughs>
들어갈까요? 얘네 싸우는 거?
아직 괜찮아.
어, 그래.
괜찮아요?
오케이, 다운. 걔 퓨즈는 다운.
레버넌트 크랙.
레버넌트 다운.
네. 아이고.
아 네.
제가 살릴게요.
계단에. 왼쪽, 왼쪽 계단. 반대 계단도 있어요.
음. 또 다른 팀이네. 아하.
들어왔다. 오 뭐야 이거 사 배율 뭐야.
와, 나이스다.
사 배율 뭐야.
아, 이런 씨.
올라갔어?
와. 몇 명?
폭탄. 뭐야, 뭐야 어디야. 아 이거 어디예요? <laughs>
응. <laughs> 응, 나도 하고.
어디야? 아 여기 어디야? <laughs> 나 어딘지 모르겠어.
아,
음.
아니 어딘지를 모르겠어요.
아, 나 보고야 말았다.
<laughs> 아니 뭐 이게 어디냐고.
<laughs>
연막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어, 나보고 정신 차라고 하시다니, 야, 진짜 정신 못 차리시네.
와 아니 연막이 어디냐고.
<laughs>
어디 여긴 여기는 갇혀 있는 공간이라 나갈 수가 없다고요.
아, 아, 너무 웃겼다. 아까 그것까지는 겁나 멋있었는데 큐 써가지고 못, 오, 못 내려오게 한 다음에 딱 살리는 거.
아 그냥 같이 있을걸.
음.
나는 그 수류탄 좀 던져 놓고 못 오게 하려고 그랬는데.
에.
나가는 순간 연막이 아무것도 안 보여. 못 나와.
<laughs>
다시 돌아오지 못했어. <laughs> 돌아오지 못했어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웃겨. 어, 나는 딱 보고, 오, 좀 하는데?
아.
근데 너 <laughs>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아니 우리 팀이 방갈이 원래 없어 가지고. <laughs> 연막 당황했네 나는.
<laughs>
아니 원래 덤보님도 방갈 잘 안 한단 말이에요.
아.
<laughs>
아.
예, 은근슬쩍 하지 마세요 이런 느낌인데.
맞아요.
<laughs>
안 보여요. 안 보여, 안 보여.
<laughs>
근데 그건 은근슬쩍이 아니었는데 대놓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날라왔던 로바 크랙 해놓은.
아, 로봇 다운.
나이스.
제가 궁으로 잡아놔 갖고 아까.
붙을게요.
미안해.
삼십삼.
오. 다른 팀인가?
어 another 있네요. another 있어요.
하나 더 있어요. 어, 어.
아 다운이긴 한데.
와!
까비.
거기 가요, 뒤로. 어.
이렇게 막 이렇게
네.
우와! 잠깐만요.
와. 아니 궁 이거 뭐야?
아, 다른 팀, 다른 팀.
<laughs> 우리 궁이에요?
아, 밀렸어요. 어, 우리 궁인데 밀렸어요.
아.
사람한테 맞으면 밖으로 튕기나요? 내가 호라이즌 잘 안 해봐서. 우리 팀 맞은 것 같아.
우와. 다른 팀.
아! <laughs> 이게 안 맞네. <laughs> 우리 궁인데 우리 궁에 엄청 빨려 들어가네.
우리 공을 우리 팀 머리 맞고 떨어졌어요. 옥상에 던진 건데.
<laughs>
<laughs> 다 올라가서 던졌어야 되는데.
저는 어, 붙는데 쳐맞아가지고.
어, 우리가 그 타고 올라갈 때 사십 대님이 맞, 맞아갖고 소리 질러가지고 나는 안 올라갔거든요.
네. 네. 어.
<laughs> 근데
<laughs>
근데 아니 근데 내려왔는데 다른 팀이 쏴서 죽었어.
어, 이쪽에도 있는데?
여기 뒤에. 네, 쟤네랑 다른 에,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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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아이고 아이고. 어떡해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앞에 사람 있어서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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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<laughs>
떨어지는 애 잡을게요. 떨어진다. 방갈 일로 도망갔는데?
아, 퓨즈 못 나오게 하려고 던졌는데 우리 라라 떨어져가지고 점프돼서 깜짝 놀랐네 나.
네. <laughs>
<laughs>
저는 덤보님과 다르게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.
아. <laughs>
네? <laughs>
<laughs>
아, 동문이 예민해가지고.
네.
<laughs>
아.
어, 어, 여기 앞에, 앞에, 앞에. 안에 있는데? 어, 제 수류탄 맞았고.
나이스.
어? 안에 또 하나 더.
아하!
쉴드.
아. 얘, 얘 크랙 개피.
아!
<laughs>
개피.
아, 얘도 크랙인데?
얘, 얘, 얘 한 대.
예, 예, 예.
아, 힐했다.
응. 아, 나 까비. 안에도 깨졌는데.
아.
자, 안에 잡으러 가는 슬라이딩에서 딱 가는데 우리 <laughs> 호라 큐에 밀려났어.
음. 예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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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남편분은 이거 게임 안 하죠?
아 네. 안 해요. <clears throat> 집에서 저만 게임해요.
보통 부부가 같이 하는 집이 많이 없더라고요.
네 거의 대부분 남편분들이 많이 하잖아요.
이 파티 재밌는데요? <laughs>
그니까요. 나쁘지 않아요.
<laughs>
저는 근데 막판 할게요.
네.
일하러 가야 돼요. <laughs> 일하러 가야 돼요.
예. <laughs>
지금 시간에 일하러 가세요?
아이 집안일 하러 가야 돼요.
예 애들.
아.
<laughs>
오기 전까지 이제. 오늘도 아 손님 오신다 그래서.
아, 집 치워놓고 해야 되는구나. 나도 근데 와이프 오기 전까지 설거지랑 청소기 좀 돌려놓고.
아. <laughs> 쉬는 날이에요? 아니면은 휴식 중인 거예요?
저요? 일이 없어요. 백수예요.
아 아. 프리랜서 하시는구나 그러면.
아닙니다. 프리랜서도 아닙니다.
House husband.
네, house husband. 저희는 와이프가 가장입니다. 그래서 제가 저 뭐야 저분은 덤보님을 부러워하는 거예요. 회사원이라 그래서.
아.
아 부 부러워하셨어요? <laughs>
네.
<laughs>
나는 캐나다에서 회사원이라 그래 가지길래 그러니까 그걸 부러워하시는 줄 캐나다에서 회사원인을.
아, 아 캐나다. 저도 사실 호주예요.
음.
예, 애들 해도 호주랑 키우고 저 와이프도 중국 사람이에요.
음.
어. 어쩐지 한국 그 서버에서 하는 것 같지 않으시더라고요.
중국여자. 네.
아 나는 두 분이 같은 그건 줄 알았어.
솔로 할 때 보면.
<laughs>
아, 아닙니다.
그래서 북미 북미신 줄 알았어요.
아, 저는 그 시민권 있는 여자 하나 잡아가지고.
뭐 가지고?
<laughs>
네.
<laughs> <clears throat> 어 어디 어디서 만난 거예요?
얘다. 저요? 호주 저 학생 비자로 왔거든요.
네. 아.
근데 공부하다, 공부하다가 만났어요.
아.
음.
그때, 그때는 졸업만 해도 accounting 공부했으면 나왔어요. 그 시민권이. 이제는 좀 많이 어려워.
아 그냥 자동으로요? <laughs>
네, 자동으로. 그냥 너 시민권 받을래?
어.
하면은 줬었어요. 받을래? 하면 줬었어요.
어.
<laughs>
옛날이잖아요, 옛날. 이천육 년? 이천칠 년?
우리 같이 도는 거예요?
여기, 여기 있는데?
그쵸. 뭐 있죠. 여기 안에 있네요. 밖에도 있고.
어? 칠십육?
어 뭐야?
칠십오?
아이씨 이 안에 이 안에도 있네요?
예. 뭐 또 우리 팀 맞았어?
아.
챔피.
용암에 하나 내 시체.
저희 살리고 올게요.
누가 자꾸 쫓아와. 갈게요. 네네.
우리 덤보님이 지금
그러니까 하 레이스가 반대로 돌고 있었어요 보니까.
저희 전력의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
네?
빨, 빨리 살려야 돼.
일단 살려. <laughs> 일단 살려. 누구보다 빠르게. <laughs>
그러나 너는
길막하기.
나이스.
<laughs>
오케이, 하나 잡아주고. 아, 다운.
아, 나 너무 못 썼다.
내려갈게요. 어디 갔어? 안 보이는데?
응. 깨졌어, 애들. 다음.
아! 어, 우리 뒤에, 우리 뒤에!
어. 아, another다 이거는.
여기로 내려갔어요, 아까 걔네는.
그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, another라서.
런! 우리의 희망. 에몽님, 거기 수, 수, 숨어있다가 도망.
위아래 다 있어갖고. 야, 너 내려오지 마, 임마. <laughs> 아, 내려오지 마!
어, 나이스!
아, 근데 위에 또 있어가지고.
사이길로 도망가자.
어, 사이클로 도망도 나쁘지 않다.
<laughs> 어, 글로 쭉 달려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니까. 어. 못 갈 것 같은데요? 이거 짤주밖에 없어서. 나한테 올 거야.
갈 수 있을 거리인 것 같긴 한데.
제일 빠른 갤롱이야.
아줌마 파워를 보여줘요.
일 봐. 오, 이거 봐, 나네.
어!
<laughs>
<laughs>
And the moment has come again, the time to say goodbye.